참전영웅 도와드리고 싶은 백수밥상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짬뽕특별시 짬뽕 중심 용인특례시에 살고 있는 백수밥상입니다. 용인 처인구에 짬뽕 맛있는 곳이 정말 많은데요. 오늘 소개할 곳은 에버랜드 가는 길에 위치한 형근씨 갑오징어 짬뽕이라는 곳입니다. 가게 이름부터 벌써 전날 먹은 술이 깨는 살벌한 곳입니다. 앉자마자 단무지, 춘장, 양파 기본 세팅 외에는 특별한 건 없어요. 이날은 전날 심하게 술을 때려 마셔서 물총 짬뽕과 탕수육을 주문했습니다. 가격은 저렴한 곳이 아니지만 그 맛이 용서해줍니다. 때깔 좋은 탕수육이 먼저 나왔습니다. 역시 탕수육은 부먹이 아니라 찍먹이 기본입니다. 튀김이 눅눅해지지 않고 바삭함을 즐길 수 있으니까요. 묻지도 않고 부어버리면 그건 상도덕에 어긋나는 겁니다. 꽤나 고기가 크게 나와서 한 입에 먹을 수 있는 크기로 잘라줍니다. 영상 찍는다고 아무것도 안 하니까 같이 근무하는 사무실 동생이 주먹을 쥐어내 보입니다. 조만간 에버랜드 사파리에 보내버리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탕수육은 깔끔하고 바삭하게 잘 튀겨내서 잡내도 전혀 없고 퍽퍽하지도 않습니다. 잘 튀긴 탕수육은 간장에 살짝 찍어 먹어도 좋습니다. 역시 탕수육은 탕수육 소스를 듬뿍 찍어 먹어야 제맛이죠. 이렇게 탕수육을 맛있게 먹다 보니 물총짬뽕이 나왔습니다. 여러가지 해산물이 들어있는데 물총조개, 오징어가 고명으로 얹어져 나옵니다. 아마 이 친구들이 들어가 있어서 이 집 국물이 그렇게 시원한 것 같아요. 면발은 얇지도 두껍지도 않은 우리가 모두 아는 그 중국집 짜장면 짬뽕 딱 표준 면발 사이즈입니다. 면발도 면발이지만 이 집 짬뽕 국물이 맵고 짜다는 평가를 내리는 분들도 있지만 자극적인 게 속풀이에는 이만한 곳이 없습니다. 그리고 면발이랑 국물이 따로 노는 그런 짬뽕이 아닌 정말 조화로운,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짬뽕입니다. 그리고 밥이 공짜라 공깃밥 떠다가 국물에 말아 먹으면 명품 해장국이 따로 없습니다. 그리고 이 짬뽕밥이니 뭐 짬뽕이니 고민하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서 좋더라고요. 과음한 속 제대로 달래고 깔끔하게 비우고 왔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또 짬뽕 한 그릇 때리러 갔습니다. 왜겠어요? 또 과음했기 때문이죠. 이 술을 끊을래야 끊을 수가 없는 게 참 개가 똥을 끊는 게 빠를 것 같은데, 짬뽕 먹을 땐 탕수육을 무지성으로 주문해야 제맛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상당히 실한 고기 덩어리들을 한입 사이즈로 잘라주는 게 먼저입니다.
이렇게 오늘도 영상 찍느라고 또 가만히 보고만 있었는데 이렇게 사무실 친구분들이, 누이분들이 수고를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누이들이 다 잘라놓으면 예쁘장한 한 점을 골라 탕수육 소스를 듬뿍 찍어 먹어줍니다. 이게 또 탕수육을 즐기다 보면 물총짬뽕이 바로 나옵니다. 오늘도 시원한 물총조개가 얹어져 있습니다. 이 왜 물총짬뽕이냐 하실 분들이 있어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 짬뽕 위에 얹어진 이게 큰 바지락이 아닌 동죽조개인데 지역에 따라 이제 물총조개, 동조개 등으로 불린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물총조개니까 물총짬뽕이다 라는 거죠. 아, 그리고 이렇게 또 짬뽕을 먹으러 갔었고 얼마 안 있다가 이제 술을 너무 많이 먹은 날이 있었는데 이때는 도저히 물총짬뽕으로 해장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 갑오징어 짬뽕이라는 게 너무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이날 대망의 갑오징어 짬뽕을 주문했습니다. 무려 한 그릇에 만 삼천 원이나 하니까 사실상 거의 갈비탕 수준으로 보시면, 야, 그 돈 내고 짬뽕을 왜 먹어? 근데 이 갑오징어 짬뽕 먹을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이 바다 건너온 갑오징어가 야무지게 들어가 있고 국물은 물총짬뽕이나 큰 차이는 없고 위에 데코만 다른 거라 돈이 조금 아깝다는 느낌이 들기는 해요. 근데 한번 드셔보시면 가끔은 생각이 나는 그런 메뉴입니다. 정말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기 위해 간단한 한 줄 평 드리자면 에버랜드 가는 길에 꼭 한번 맛보는 걸 추천하고 싶은 용인짬뽕 베스트 쓰리 중 하나다. 무엇보다 탕수육도 튀김이 두껍고 고기가 얇은 그런 야비한 게 아니라 정말 고기가 꽉 들어찬 상당히 정직하고 우직한 집입니다. 참전용사 영웅들 도와드릴 수 있는 채널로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맛깔나는 영상 준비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